국민의힘이 보궐선거 전까지는 윤석열에게 계속해서 러브콜을 보냈는데 승리하고 나니까 이제는 조금 한 발 빼는 그런 느낌을 지금 들고 있습니다. 이번 선거를 통해서 제3지대 정당 내지는 후보는 안 된다는 것이 다시 드러나자 윤석열을 향해서 자진 입당하라는 식이다. 이제는 사실 제가 선거 전부터 말씀드렸던 게 아마 윤석열은 국민의힘당이 지기를 원할 것이다. 그래야 이 폭망한 정당을 본인이 주워먹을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래서 아마 윤석열은 뭐 안철수가 됐든 오세훈이 됐든 지지선언을 안 했을 겁니다. 왜냐면 윤석열에게 가장 좋은 것은 국민의힘당이 지는 것이고 이기더라도 간신히 이기는 거였어요. 근데 압승을 해버렸어요. 그러니까 오히려 국민의힘이 올라가고 그에 맞게끔 윤석열을 쪼그라드는 이런 상황이 되고, 국민의힘의 힘은 강해지고 윤석열의 힘은 약해지는 이런 상황이 된 겁니다. 지금 결론적으로 윤석열은 보수지만 진보는 아닌 것 같습니다. 윤석열은 보수인 것 같지만 국민의힘의 사람은 될 수 없다. 일부 보수 세력은 윤석열을 금과 옥조처럼 생각하고 있는데 꿈을 깨라. 여권의 권력 암투로 발생한 윤석열 사태를 국민의힘이 유리하게 해석하면 갈 길이 먼 정당이 된다. 왜? 아주 간단합니다. 한마디로 요약을 할 수 있습니다. 윤석열은 문재인 정권의 사람이다. 이 얘기를 문재인도 했었어요. 문재인이 예전에 윤석열 총장은 우리 사람이다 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권력에 항거했다고 해서 반문재인이라고 하면 안 된다. 윤석열이 지금까지 언제 단 한 번이라도 문재인을 직접적으로 비판한 적이 있습니까? 윤석열은 최근에 인터뷰나 이런 데서, 인터뷰랑 마찬가지죠. 그런 데서 윤석열은 항상 나는 반문이 아니다. 나는 문재인을 싫어하지 않는다 라고 얘기를 해옵니다. 제가 볼 때도 확실히 윤석열은 적어도 반문은 아닙니다. 반문이었으면 좋겠죠? 근데 아닙니다. 예를 듭니다. 김무성이랑 유승민이 박근혜를 탄핵했다고 해서 박근혜 정권 사람이 아니라는 것과 같은 이치다. 김무성, 유승민이 박근혜를 탄핵했지만 김무성, 유승민은 보수파 사람이죠. 엄밀히 말하면. 내부에서 싸웠다고 해서, 내부에서 싸워서 무슨 일이 있었다고 해서 이 사람이 갑자기 민주당에 갈 건 아니잖아요. 김무성, 유승민이 박근혜를 탄핵했다고 해서 김무성, 유승민이 민주당으로 갈 건 아니잖아요. 그거랑 똑같이 기본적으로 윤석열은 문재인 정권 하의 사람인데 윤석열과 문재인이 싸웠다고 해서 윤석열이 국민의힘으로 가는 건 아니다.
민주당이 있는 거다, 기본적으로. 문재인은 윤석열을 향해서 문재인 정권의 검찰총장이라 했다. 윤석열을 비판하는 건 친조국 세력, 친추미애 국회의원들, 대깨문들 이런 거지 대다수의 민주당 사람들은 비판한 적이 없습니다. 잘 생각해보세요. 지금 민주당에 있는 대부분의 국회의원들은 윤석열을 비판한 적이 별로 없습니다. 국민들도 마찬가지예요. 민주당을 지지하는 국민들도 마찬가지예요. 심지어 윤석열도 문재인을 비판한 적이 없고 본인 입으로 자기는 반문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윤석열 사태에도 불구하고 문재인에게 악감정이 없다고 얘기를 했어요. 윤석열이 그랬어요. 나는 문재인 악감정 없어. 나는 문재인이 잘못했다고 생각하지 않아. 문재인의 주변 사람들이 문제지 문재인은 문제가 아니야 라고 윤석열이 말을 했습니다. 윤석열은 문재인 편이에요. 기본적으로. 심지어 윤석열은 검찰개혁에 반대한 적도 없고 공수처를 반대한 적도 없습니다. 권력 내 조국 세력과 반조국 세력의 다툼의 희생양일 뿐이었다. 윤석열은. 그리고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원래 문재인은 조국을 법무부 장관으로 임명하지 않으려고 했었는데 문재인의 아내인 김정숙이 아주 난리를 치는 바람에, 왜? 김정숙과 조국의 와이프가 친해요. 그러니까 아마도 제가 볼 때는 조국의 와이프가 김정숙한테 우리 남편 꼭 법무장관 시켜주세요 막 했을 겁니다. 그러니까 김정숙이 문재인의 바가지를 빡빡 긁은 거예요. 그래갖고 어쩔 수 없이 임명했다. 문재인은 야, 내가 보니까 이거 조국을 잘못 법무장관으로 임명하게 된다고 하면은 문재인이 다른 건 멍청해도 정치 감각은 좀 있거든요. 지금 상태에서 내가 조국을 법무장관으로 임명하면은 야, 이거 안 될 것 같아 해서 안 하려고 했는데 김정숙의 바가지에 못 이겨서 한 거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윤석열이 정치를 한다면 국민의힘과 하는 게 아니라 김한길 등 비문 세력. 제가 윤석열이 사퇴하고 나서 바로 말씀을 드렸죠. 윤석열은 민주당 사람인데 친문이 아닌 사람들을 만나고 돌아다니고 있다, 지금. 김한길 등 비문 세력. 반문은 아니고 반문재인은 아니고 친문이 아닌 사람, 비문 세력들과 삼지대에서 세를 형성한 다음에 오히려 국민의당이 아니라 민주당을 접수할 것이다. 그래서 민주당의 대권주자로 나가려고 할 것이다. 윤석열은 이재명을 쳐내고.
특히 이번 서울시장 선거에 패배한 박영선도 제3지대에 합류할 것으로 보인다. 왜? 윤석열과 박영선은 친하니까. 그림이 그려지시나요, 여러분? 저는요, 윤석열이 국민의당에 올 가능성은 아예 없다고 봅니다. 되겠습니까? 이명박과 박근혜를 감옥에 보내버린 사람인데, 생각해보세요. 윤석열은 보수를 괴멸시켰던 사람입니다. 근데 윤석열은 민주당을 괴멸시키진 않았어요. 문재인에게 칼을 댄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지금도 어떻게든 문재인을 쉴드 쳐주려고 하고 있어요, 윤석열은. 본인은 반문도 아니라고 하고. 윤석열이 문재인을 평가할 때 문재인은 괜찮은데 그 주변 사람들이 문제다 하라고 어떻게든 윤석열은 문재인을 쉴드 쳐주려고 하고 있잖아요, 지금. 이 현실을 우리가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야 된다, 여러분. 물론 이렇게 하면은 또 제 윤석열 빠들도 있고 지금 윤석열이 대대이므로 제 방송에는 전혀 도움이 안 될 거예요. 그건 저도 알아요. 너 김거희, 왜 지금 윤석열이 국민의당에 올 수도 있고 한데 지금 야권의 제일 후보인데 왜 또 윤석열을 까냐 하면서 또 구독 취소를 하고 뭐 쌍욕을 하고 뭐 할 거 다 압니다. 그런데 이게 잘 보시란 말이에요. 지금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가. 윤석열이 민주당의 대권 후보가 돼서 종북화된 민주당 문화를 오히려 척결해 주길 바란다. 차라리 그게 낫다. 윤석열이 민주당을 접수해서 민주당에 있는 친북 주사파 이런 사람들 다 내쫓고 정상적인 진보정당으로 만드는 게 대한민국에 이롭다. 차라리 그게 낫다. 그렇게 하면은 대깨문과 종북 세력 일부가 이탈해서 열린민주당으로 합류할 것이며 오히려 그때 당시에 중도 보수가 민주당으로 합류할 수도 있다. 지금 국민의당에 있는 좌파스러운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오히려 기회를 봐갖고 기회주의 중도 좌파스러운 국민의당에 있는 의원들 몇 명이 민주당 쪽으로 합류할 수도 있다. 윤석열을 보고 그러면 뭐 대한민국 정치판이 웃기게 되겠죠. 그러면 명실공히 정통 보수와 정통 진보로 재편될 수 있다. 오히려 민주당도 지금 외부의 충격 없이 당의 정체성을 바꿀 수 없는 상황인데 잘됐다 차라리. 문제는 뭐냐? 국민의힘당과 국민의당이다. 합당을 해야 된다, 기본적으로. 그리고 난 다음에 자력갱생을 해야 된다. 누가 되든 경쟁을 통해서 인물이 만들어지는 풍토를 만들어라. 이번에 그랬듯이, 이번에 서울시장 선거 때 그랬듯이.
제가 여러분, 내가 언제부터 이 얘기를 한 거야 도대체? 제가 언제부터 이 얘기를 했는지 기억도 안 나요. 적어도 1년 전부터 얘기를 한 것 같아요. 적어도 1년 전, 1년 반 전부터 얘기했던 것 같아요. 다음에 대통령 되고 싶은 사람 다 나와라. 여러분 귀에 딱지 안 치겠죠? <laughs> 제가 하도 얘기해서. 제가 황교안 대표 때부터 이 얘기를 계속 해왔습니다. 2년 됐겠네요. 2년. 2년 전부터 제가 얘기를 해왔습니다. 다음 대통령은 김무성도 좋고 안철수도 좋고 홍준표, 유승민, 황교안, 뭐 원희룡 뭐 다 나와. 다 나와서 그 중에서 1등 하는 사람이 대통령 해. 이렇게 가야 된다. 유승민 치사하게 이렇게 하지 말고 나오라니까? 나오라니까? 제가 여러분 2년 전부터 이 얘기를 했습니다. 저는 오로지 이거 하나였어요. 그런데 이분은 김무성을 지지한다고 합니다. 이 사람들이 윤석열이나 이재명보다 이낙연이나 정세균보다 훨씬 낫다. 감동의 무대를 연출하면 민주당의 후보가 누가 되든지 오히려 야권이 이긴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아주 그냥 의미 깊은 얘기를 합니다. 경쟁이 최고의 혁신이요 최고의 대국민 서비스다. 자, 이번에 어떻게 오세훈이라는 스타를 만들었습니까? 경선이에요. 경쟁을 붙인 거예요. 우리 국민들은 경쟁을 싫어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경쟁을 가장 좋아합니다. 보세요. 우리나라에서 인기 있는 거. 무슨 힙합도 그렇고, 뭐 트로트도 그렇고, 노래도 그렇고, 뭐 웬만한 거, 댄스도 그렇고, 다 경쟁 프로그램이에요. 경쟁이 치열할수록 대한민국에선 인기 프로그램이 됩니다. 정치도 똑같습니다. 이번에 왜 지금 안철수가 뜨고 오세훈이 뜨냐? 경쟁을 하기 때문에. 대한민국 국민뿐만 아니라 원래 인간은 경쟁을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축구, 스포츠 왜 좋아하나요? 치열한 경쟁, 공정한 경쟁, 재밌잖아요. 뭐 카레이싱, 오토바이 경기, 뭐 슈퍼스타 K, 쇼미더머니, 미스트롯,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 다 모조리 다 경쟁이 최고의 혁신이고 최고의 대국민 서비스고 다음에 정권 창출할 수 있는 가장 좋은 길인 겁니다. 저는 굳이 따지자면 첫 번째로 제가 지지하는 사람은 홍준표입니다. 홍준표가 제일 낫다. 제일 우파스럽고 제일 잘할 것 같고 문재인이 어떤 짓을 하더라도 어떻게든 꾀스럽게 전략을 짜갖고 어떻게든 대처를 할 것 같고 만약에 정말 극단에 처한 상황에서도 정말 자신의 모든 것을 걸고 딜을 할 수 있을 만한 배짱 있는 사람이다 라고 보기 때문에 저는 홍준표를 가장 좋은 사람이라고 봅니다. 두 번째는 뭐 많은 사람들이 싫어할 것 같지만 두 번째를 저는 일단 김무성이라고 봅니다.
왜? 김무성이 황교안이나 유승민이나 뭐 원희룡이나 이런 사람보다 훨씬 나아요. 홍준표가 제일 낫고, 홍준표가 아니라고 하면은 김무성이 그 다음 낫다. 그리고 김무성은 다른 것보다도 그래도 꽤 오랜 시간 동안 대권 주자를 해왔어요. 대통령은 못했지만 박근혜 다음에 대통령이 될 것처럼 뭐 1등 지지율 꽤 오래 유지해왔고 경륜도 많고 당대표도 해봤고 김무성도 뭐 온갖 것 다 해봤어요. 땀밥이 된다. 경험이 있다. 실력도 뭐 기본적으로 있다. 물론 뭐 탄핵 찬성파도 뭐하고 해서 그랬겠지만, 그래서 저는 첫 번째는 홍준표, 두 번째는 김무성, 그 정도가 낫지 않겠나 생각을 합니다. 제가 김무성이 좋다는 게 아니라요. 여러분 보세요. 유승민, 황교안, 원희룡, 김무성. 누가 제일 낫나요? 이 네 사람 중에. 우리가 선택지가 별로 없어요. 선택지가. 지금 대권주자라고 할 수 있는 사람. 윤석열도 칩시다. 뭐 지금 상황에서 윤석열 하는 사람 있습니까? 윤석열, 김무성, 안철수, 홍준표, 유승민, 황교안. 이 정도가 있어요. 누가 제일 나아요? 홍준표가 제일 낫죠. 두 번째는 누구예요? 김무성이에요. <laughs> 황교안보다 김무성이 낫죠. 유승민보다 김무성이 낫죠. 원희룡보다 김무성이 낫죠. 그겁니다. 선택지가, <laughs> 다이어트님이 선택지가 거지 같네요 하는데, 뭐 어쩌겠습니까? 그렇다고 뭐 우리가 할 수는 없잖아요. 갑자기 우리가 튀어나와갖고 우리가 제가 하겠습니다 한다고 해서 우리가 대권주자가 될 수 있는 것도 아니니까. 그렇기 때문에 다 이런 이유가 있고 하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거지. 제가 그냥 뭐 누구 빨아서 뭐 이런 거 아닙니다, 여러분.